통장에 돈이 모이지 않는다면 당신은 돈을 버는 게 아니라 흘리고 있는 겁니다. 나도 모르게 가난해지는 습관 10가지. 몇 개나 해당되는지 체크해보세요. 첫째, 배달 앱 VIP. 편리함과 식비를 맞바꾸고 있진 않나요? 둘째, 스트레스 해소용 충동구매. 일시적인 기분 때문에 미래를 팔고 있습니다. 셋째, 가계부 미작성. 기록하지 않는 돈은 반드시 셉니다. 넷째, 보지도 않는 OTT 구독. 자동 결제는 통장에 난 구멍입니다. 다섯째, 습관적인 카페 커피. 매일 마시는 5,000원은 훗날의 큰 자산입니다. 여섯째, 필요 없는 1+1 구매. 싸다고 사는 것이 가장 비싼 소비입니다. 일곱째, 잦은 택시 이용 5분의 잠을 위해 노동 시간을 버리고 있습니다. 여덟째, SNS 허세 소비. 남의 눈을 위해 내 인생을 낭비하지 마세요. 아홉째, 목적 없는 지출. 어디에 썼는지 모르는 돈이 가장 위험합니다. 열째, 투자 공부 미루기. 돈이 일하게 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가난입니다. 돈은 자신을 귀하게 여기는 주인을 찾아 떠납니다. 오늘부터 기록하고 계획하고 통제하십시오. 오늘의 소비가 10년 뒤 당신의 신분을 결정합니다.